네, 먹고 사는 문제 어렵죠. 청년들도 사랑하고 또 들어주시는 방송 YTN 라디오 이슈앤피플입니다. 오늘은 금요일입니다. 상암동 한시 청년들 만나실 텐데요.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권지웅 민주당 전 비대위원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함슬 국민의힘 전 중앙홍보위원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지금 정치권이 계속 공방입니다. 국민들은 걱정인데 싸우는 걸 지금 봐야 되는 상황입니다. 우리가 힘을 합쳐 싸워야 되는데 그 안보 이슈 중에 하나가 바로 서해 공무원 피격 사건입니다. 그 자체로는 비극이고 일어나지 말았어야 할 일입니다만 이 여야의 입장, 지난 정부와 현 정부 입장이 달라서 굉장히 파급이 커지고 있죠. 검찰 수사도 진행되고 있는데 당시 주요 안보 담당 인사들을 소환하고 있거든요. 이 흐름 어느 쪽 방향에서 어떻게 보고 있는지 궁금합니다. 권지웅 위원부터 먼저 말씀해 주시겠어요?
네. 일단은 안타깝게 국민이 돌아가신 일이고 그리고 북에 의해서 돌아가신 일이잖아요.
네.
그래서 이것과 관련된 어떤 진상이 누구나 인정할 만한 방식으로 밝혀져서 명예도 회복되고 그리고 그 과정에서 정부가 잘못한 일이 있다고 하면 재발 방지도 돼야 된다고 일단 생각합니다.
네.
근데 지금 좀 이뤄지고 있는 수사의 모습은 다분히 정치적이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 사실은 이 결과 지금 그 월북 의사가 있었다는 결과도 해경이 발표한 겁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그냥 정치인이 그런 것 같다라고 말한 게 아니라 국가기관이 발표한 것이고 또 하나 더는 당시에 국방위원회의 국민의힘 간사 한기호 간사가 이 월북이라고 볼 만한 분명한 그 정보가 있어서 국방부가 그렇게 발표한 것 같다라고 사실 그때 당시에도 동의를 해줬었어요.
네. 네.
그러니까 이게 뭐 그냥 일방적으로 어떤 문재인 정부가 그냥 기획했다 이렇게 보기 어려운 과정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갑자기 이제 정부가 바뀌고 나서 다른 판단, 완전 180도 다른 판단이 되고 있는데 그러면 왜 그렇게 판단되었는지가 드러나야 돼요. 그러니까 해경이 뭘 근거로 했는데 그것이 아니었다.
네.
혹은 아니면 그때 봤던 SI 정보가 뭐 진실이 아니었다거나. 근데 그런 것과 관련된 설명은 없이 계속 뭔가 일단 월북으로 보기는 어렵다. 이렇게 이제 나오고 있어서 되려 혼란이 가중되는 것 같다는 생각은 좀 듭니다.
사안 자체에 대한 전체적인 평가를 해주셨네요.
네.
오늘 오전에 이제 감사원의 공식적인 결과 발표가 있었습니다.
네.
사실 발표 전에 어제부터 내용들이 좀 바깥으로 새 나와서 국민분들께서 많이 놀라시기도 하시고, 와, 정말 새로운 사실에 충격도 많이 받으셨을 것 같은데, 감사원의 보고 발표에 따르면 삭제되었던 문건이 저는 처음에 16건인 줄 알았습니다.
네.
자세히 봤더니 100여 건이 훨씬 넘는 106건이었습니다.
이 중요한 정보들이 삭제되고 그리고 저는 그게 은폐되었다고 생각을 하는데 해경은 나중에 못 본 걸로 나는 안 본 걸로 하겠다라고 지금 그런 말을 쏟아내서 지금 국민들은 더 화가 난 상태입니다. 저는 이것이 누군가가 뭐 대충 덮으려고 한 사안이라고 보지는 않고요. 각 기관의 수장들이 함께 뭐 입을 맞추거나 아니면은 뭐 무언의 같은 뜻을 맞추지 않았다면 이런 식의 큰 일은 덮어지지 않을 거라고 저는 보거든요. 굉장히 무거운 사안인 것 같습니다.
네.
네.
자, 뭔가 의도가 있다. 이 의도를 왜 오히려 부각시키느냐의 문제인데 일단 감사원이 국정감사의 중심이 됐습니다. 유병호 사무총장이라는 분이 사실은 감사원 사무총장이 누군지 국민들이 아신 적은 없는데 이번에는 확 도드라지면서 중립성 문제, 정치적인 이벤트를 너무 많이 만든다 이런 논란과 비판이 야당 측에서 제기되고 있는데 이 상황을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감사원은 통상 지금까지는 검찰 수사나 수사가 이루어지면 조금 거리를 두거나 수사 이후 혹은 이전 이렇게 좀 나눴었는데 지금은 검찰 수사 중인 사안인데 뭐 박지원 전 국정원장의 표현에 따르면 봉창 두드리냐라는 말을 할 정도로 굉장히 여론적으로 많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감사원의 입장에 대해서는 중립적이다 아니다에 대한 양측의 의견을 들어봐야 될 것 같거든요. 먼저 공방의 기회 드리죠.
사실은 한국에서 감사원이라고 하는 기관은 그래도 감사원에서 발표하면 저건 객관적이겠거니라고 신뢰받는 조직입니다. 근데 지금 아까 이제 앵커께서 이야기해 주신 대로 검찰 수사가 진행되고 있는데 굳이 감사원이 갑자기 나서서 일단 하고 있고, 최근에 문재인 대통령에게 서면 질의를 보냈던 것도 좀 무리스러웠다는 평가가 있었지 않습니까? 근데 물론 이제 그 검찰의 조사가 있다 손치더라도 감사할 수 있습니다. 그게 뭐 위법 사항은 아닌데 저는 이번에 좀 두 가지가 의아했는데, 하나는 보통 감사원 결과를 중간 발표를 잘 하지 않습니다.
네네. 네.
그러니까 제일 최근에 있었던 게 2015년도에 박근혜 정부에서 이명박 정부와 관련된 감사를 할 때가 중간 발표를 했던 게 있었고요. 그 이론은 보통 하지 않고, 게다가 이 사안은 뭐 지금 실시간으로 진행되는 사항이 아니지 않습니까?
네네. 네.
그러니까 최종 결과를 발표해도 좋았을 걸 중간 발표를 했다는 게 좀 의아하고, 또 하나 더는 수사를 의뢰했는데 원래 감사원에 수사를 의뢰하려고 하면 감사위원회 의결이 있어야 됩니다.
네.
근데 예외적으로 증거인멸이나 아니면 도주 우려가 있다고 볼 때만 수사 의뢰를 감사위원회 의결 없이 할 수 있는데, 이 사안은 사실은 누군가가 도주한다거나 증거인멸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에요. 근데도 무리스럽게 검찰에 수사 의뢰를 했죠. 그러니까 이런 식의 논란을 만들 필요가 없어요. 최종적으로 결과가 다 나온 다음에 결과를 발표하거나 혹은 아니면 수사 의뢰를 한다 손 치더라도 감사위원회에서 논의를 하고 발표하면 훨씬 더 많은 국민들이 아, 저거는 적절한 절차를 거쳐서 발표된 것이구나라고 할 텐데, 그렇지 못하게 한 것이 저는 좀 안타깝기도 하고 좀 우려스럽습니다.
네. 감사원이 좀 무리를 하고 있다 이런 입장인데요.
감사원이라는 곳은 감사 절차에 따라서 감사를 하는 곳입니다. 그들의 일을 하는 것이고 지금 그렇게 말씀을 하시면 국민들께서는 감사가 왜 검찰이 하는 일을 먼저 해라고 좀 오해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네.
저는 이번에 감사의 그 감사력이라고 하는 그 정보력이 정말 대단하다, 수사력이 대단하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감사력이 대단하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특히 우리가 몰랐던 사실이 구명조끼에 한문이 적힌 구명조끼가 있었다라는 사실 우리가 알게 됐습니다. 구명조끼 한문, 이것은 이 서해 공무원이 자발적으로 북한에 갔다는 것이 아니라는 절대적인 증거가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여기에 대해서 오히려 감사원의 지금 현재 감사 실력에 저는 오히려 감사해야 된다고도 생각을 해봅니다.
감사해야 된다.
네.
자, 그런데 뭐 포렌식이라던가 이런 부분은 사실은 검찰보다 더 <laughs> 어떻게 보면 절차 없이 감사원이 감사를 할 수 있는 권한이 좀 강한 것 아니냐 이런 의구심도 있어요. 감사가 너무 잘 되고 있는 거다라고 얘기하셨는데.
그러니까 <laughs> 저는 어쨌든 이제 감사원의 그 능력의 여부가 지금 쟁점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러니까 이게 어떤 예를 들면 객관적인 사실을 밝혀내고 있다고 여겨져야 그 결과가 나도 사람들이 좀 신뢰를 할 텐데 지금 그런 것들을 스스로 훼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감사위원회라고 하는 걸 둔 이유는 그 감사원의 어떤 직무나 이런 것들이 적절히 감시되기 위함입니다. 근데 지금 감사위원회를 다 패싱하고 있어요.
네.
게다가 이 정도 사안은 매우 중요한 감사 사항인데도 불구하고 감사위원회에서 전혀 논의조차 하고 있지 않고 진행하고 있고, 아까 제가 이야기 드렸다시피 수사 의뢰 역시도 감사위원회 논의 사항인데도 불구하고 그걸 패싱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설명할 수 있어야 되는데 그런 것들을 스스로 이제 되려 논란이 되게끔 자초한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사실은 이게 이제 이런 과정을 통해서 어떤 결과가 나온다 한들 이런 논란을 만든다고 하면 저는 그것이 진실로 여겨질까 싶습니다. 예를 들면 아까 그 문서를 삭제했다는 부분도 그때 이제 모든 문서에 대한 내용을 제가 다 아는 건 아니지만 박지원 국정원장은 자기네들이 볼 수 있는 문서가 있고 거기에 대한 원본은 따로 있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자기네가 국정원에서 다룰 수 있는 것을 삭제했다고 해서 이 문서가 없어지는 게 아니라는 거죠.
네.
근데 그 조치를 했다는 걸로 자기에게 되게 뭔가 증거인멸을 했다라고 주장하고 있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런 것들을 다 면밀히 다 정리해서 밝혀주는 게 감사원의 역할일 텐데 되려 지금은 되려 이제 서욱 국방장관이라든지 아니면 그 이제 박지원 원장이라든지 더 반발하고 있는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충분히 납득할 만한 제 자료를 최종적으로 전달 이렇게 공개하는 게 더 옳지 않나 싶습니다.
저는 좀 묻고 싶은 게 그럼 민주당에서는 이것을 정치감사라고 규정을 하고 판을 짜놓고 여기에 대해서 몰아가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수사의 칼날이 결국에는 문재인 대통령까지도 가고 있다라고 하는데 저는 오히려 묻고 싶습니다. 이 월북을 했다라고 판을 짜놓고 끼워 맞췄다고는 한 번도 생각을 못 해보셨습니까?
그러니까 저는 이게 이제 한국이 아닌 곳에서 이뤄진 일이고 우리가 접근할 수 있는 정보가 한계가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이 판단이 틀렸을 수도 있다고 저는 생각해요. 근데 지금 보도되는 것에 의하면 어쨌건 월북 의사를 밝혔다고는 하는데 그 월북 의사를 밝힌 것이 어떤 위협에 의해 월북 의사를 밝힌 거라고 이해해야 할지 아니면 정말로 월북 의사가 있었는지는 해석의 여지가 있지 않습니까?
확인할 수가 없죠. 네.
근데 그런 정도의 상황이 있었다는 거예요. 근데 그런 정도의 상황을 가지고 그때 당시 국방위원회에 국민의힘 의원들도 들어갈 수 있었고 그 의원들도 그 자료를 보면서 이렇게 내려진 판단에 대해서 당시에는 이의제기를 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왜 지금 정부가 바뀌고 나니까 이것이 다 180도 번복돼서 되는지를 제가 묻고 싶은 상황인 거예요. 그리고 만약에 그렇다 손 치더라도 그 과정을 이렇게 일일이 공개할 필요가 있는가? 되려 다 정리를 해서 납득할 만한 증거들을 다 모아서 발표하면 될 것을 중간에 계속 흘리는 방식이잖아요.
예.
사실 감사원 보도자료도 원래 오늘 발표하려고 했는데 어제 한 언론사에 단독으로 줘서 이게 더 논란이 됐지 않습니까?
네.
지금까지 그 피살당하고 총 맞고 불태워진 그 가족들은 계속 수사를 요구했었고요. 이제 와서야 주목을 더 받고 힘을 쓸 수 있는 상황이 된 것이라고 생각하고 굉장히 가슴 아프게 생각합니다.
네.
그리고 30시간이 넘어도 NSC조차도 소집하지 않았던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저는 문재인 정권의 NSC는 놀수 서비스 센터가 아닌가 강하게 의심이 되는데요. 결국에는 감사원의 이런 행동은 굉장히 잘한 것이라고 저는 박수를 치고 싶습니다. 네.
예, 뭐 여기까지 일단 얘기를 하겠고요. 저희가 그 이래준, 고 이래준 씨의 형 이래진 씨도 스튜디오에 모셨었고 또 반대 입장에서 하시는 분들도 오셔서 인터뷰를 했는데 민감한 SI 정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좀 직접 확인을 하고 그 당시에도 뭐 월북 의사 추정, 그다음에 이제 시신 이제 피살에 대한 추정 자료에 대한 것들이 좀 정해지지 않은 논란으로 커지고 있는데 좀 마무리가 됐으면 좋겠다라는 게 국민들 또 여야의 모두의 마음인 것 같습니다. 이슈를 좀 바꿔봐야 되겠는데요. YTN 라디오 청취율 조사 기간입니다. 샵 0945번으로 문자 보내주시면 되는데 지금 YTN 라디오 보이는 라디오 보시면 검정색 글씨로 숫자가 하나 떠 있습니다. 예, 절대 정치적 의미는 없습니다. 그 숫자를 저희에게 문자로, 유료 문자입니다. 50원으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이준석 대표 얘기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참 길게 가고 초기에 비해서 폭발력이나 파급력은 적어졌지만 경찰 수사 결과 발표가 또 한 번 이게 저 잘 모르겠어요. 법조인이 아니어서 그런지 무고 혐의로 송치를 했는데 증거인멸은 불송치를 했습니다. 동일한 사안인데 이렇게 결정되면서 이게 뭐랄까요? 실체가 뭘까에 대한 의구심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결국 성상납 여부가 실체가 되는데 밝힐 수 있느냐에 대한 얘기도 나오고 있고요. 어떻게 보는지 이번에는 함슬 위원께 먼저 기회를 드릴게요.
일단은 뭐 수사기관에서 무고 혐의로 오히려 이것을 송치하겠다는 것은 실체가 있다고 판단을 한 거기 때문에 저는 뭐 수사기관의 의견에 존중하면서 그 사실이 맞다라고 저도 파악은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준석 전 대표에 대한 행보에 대해서는 뭐 개인적으로는 안타깝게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이준석 대표가 가지고 있었던 이준석 신드롬, 그리고 청년 정치라는 이 바람, 그리고 젠더 갈등에서 뭐 기울어진 운동장에서 남성 우리 MZ 세대들의 편을 들었던 그런 모습에서도 저도 참 괜찮은 정치 자산이다라고 한때 판단을 한 적도 있었지만 과정이 이런 과정을 겪으면서 결국에는 돌아오지 못하는 강을 건너고 그리고 정치인으로서는 굉장히 안타까운 결과를 맞은 것이 아닌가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경찰의 이런 결정에 대해서는 혹시 같은 또 국민의힘 관계자분들과 대화를 좀 나눠보셨나요? 뭔가 좀 더 다른 정보가 있으십니까?
뭐 좀 조심스럽긴 하지만 뭐 그렇게 될 것이다라는 의견들을 많이 뭐 사석에서 들은 적도 있습니다. 뭐 압력이나 이런 것이 아니라 판단은 다 개인의 판단이기 때문에 이렇게 되지 않았을까 예측은 했습니다.
네. 네네.
네.
예, 예상되는 일이었다. 어떻게 판단하세요?
그러니까 사실은 이전에 경찰의 발표 내용도 보면 혐의 없음, 그러니까 성상납 의혹과 관련해서 그것이 혐의 없다라고 결론 내린 게 아니라 공소권 없음이라고 했어요.
네.
그러니까 그게 오래전의
시효가 지났기 때문에.
네네.
일이어서 지금 판단할 수가 없다 이렇게 이제 했던 거죠.
네.
그것도 사실 당시도 전 좀 의아했습니다. 만약에 사실이 아니라고 하면 아니라고 수사 결과를 발표해주면 훨씬 더 깔끔할 텐데 그렇게 하지 않았죠. 근데 어쨌든 무고 혐의에 대해서 이게 무고일 수 있다라고 한 건 그 근거가 있는 거지 않습니까?
네네.
그러니까 지금 성상납 의혹 관련해서 어떤 실체가 있다고 본 것 같고 그러니까 기소 의견으로 송치를 한 것이고요.
네.
그것이 언제 어느 시점에 밝혀질지 몰라도 물론 이제 양측은 서로 다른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아이카이스트 대표는 분명히 성상납을 했다라고 하는 거고 이준석 대표는 나는 단연코 그런 적이 없다라고 하는데 그럴 수밖에 없는 건 이 사안은 사실은 정치인 입장에서는 정치인의 생명을 완전히 걸게 하는 아주 치명적인 일이지 않습니까?
네. 치명적이죠.
그러니까 단순히 어떤 법적인 판단을 받는 걸 넘어서 이런 사실이 있었다는 것만으로도 정치인에겐 되게 치명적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일단 이준석 대표는 계속 반대, 그러니까 그것이 사실이 아니라라고 부인하고 있는 상황 같고요. 조금 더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준석 대표는 나는 성상납을 한 적이 없다라고 이야기한 건 저는 기억은 잘 안 나는데요. 가로세로 연구소가 주장한 것은 사실이 아니다라고 이야기는 한 것으로 알려져 있죠. 그 얘기는 약간 같은 것 같지만 약간 차이가 있을 수 있다고 저는 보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이번에 보통 계속 그렇게 이야기하셨어요. 이준석 대표가 자기는 관련하지 않았다 이렇게만 말하다가 어떤 라디오에 나와서 그 앵커가 질문합니다.
네.
네.
그래서 성상납 없었다는 겁니까? 하니까 예, 이렇게 <laughs> 하시더라고요.
아.
그래서 일단 그런 표현을 잘 안 쓰려고 하셨던 것 같긴 해요. 근데
네.
네.
그때는 그런 이야기를 하시길래 약간 뭔가 찝찝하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모호한 영역 안에서 맞다, 아니다가 아닌 방식으로 또 사실 그 자체가 이슈를 키울 수 있어서 한 대응일 수도 있다 이런 해석까지 하셨는데요. 일단은 여당 정치권의 변동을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대통령 국정운영 지지율도 굉장히 좀 고전을 면치 못하는 상황이기 때문인데 이준석 전 대표 이제 국민의힘에 있을 수 없고 나와서 창당해야 되지 않나, 정치를 계속 한다면.
그래도 한때 그 바른미래당 쪽으로 바깥으로 나가셔서 정말 배고프고 추움을 하셨기 때문에 저는 나가시지 않으실 거라고 봅니다.
네네.
네.
예, 안 나가고 끝까지 본인의 결백을 밝힐 것 같다라는 추측이셨고,
지지 세력도 탄탄히 있습니다. 그래서 안 나가실 것 같습니다.
예, 지지 세력도 있고, 안 그래도 지금 여론조사 결과를 하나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신당 창당했더니 호남과 20대에서는 제3당의 지지율을 받고 있습니다.
네.
권지웅 위원께서는 어떻게 보십니까?
저는 이제 이게 몇 가지 맞물릴 것 같은데 한 두 가지 요소가 이준석 대표에게는 중요할 것 같아요. 하나는 윤석열 대통령의 국정 지지율이 계속 지금처럼 낮을 것인가.
네.
낮다고 하면 제3당을 만들 가능성이 전 좀 있다고 생각하고요.
네.
그리고 또 하나는 선거제 개편 관련한 겁니다.
네.
그러니까 어쨌건 과거에 이제 민주당의 부족함도 포함되어서 위성정당 일이 있었지 않습니까?
네네.
근데 어쨌건 이게 준연동형 비례제가 지금 현행법으로 진행하게 되면 30석이 아니라 47석 모두가 연동형으로 진행되게 됩니다.
네네.
그러니까 그런 요소나 혹은 아니면 훨씬 더 비례성이 강화되는 방식으로 선거제가 개편된다고 하면 저는 충분히 창당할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그때도 그렇게 바꾸기 어려워서 어떻게 보면 미완의 제도 개혁이었는데 이번에도 또 의원분들께서 할까 이런 생각도 들긴 합니다.
그렇죠. <laughs> 네.
자, 미디어 토마토가요. 뉴스토마토 의뢰로 11일부터 12일까지 만 18세 이상 전국 남녀 1,050명을 대상으로 실시한 여론조사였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중앙선거 여론조사 심의위원회 가시면 되고요. 이준석 신당은 16%, 민주는 39.7, 국민의힘은 30.9.
이렇게 나왔습니다. 선거 제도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다. 굉장히 좀 다른 부분입니다. 자, 차기 당권에 대한 관심도 있는데요. 이런 여파일까요? 유승민 전 의원에 대한 지지세가 꽤 유의미하게 올라가고 있고요. 안철수, 김기현 의원은 뭐 이미 뛰고 있습니다만 지금 또 기대만큼은 아닌 것 같아서 또 여러 가지 메시지를 내고 있습니다. 함슬 의원님 어떻게 전망하십니까?
일단은 대국민적 인지도와 이미지가 유승민 의원 괜찮은 것은 맞습니다. 그런데 전당대회라는 것은 사실은 100% 당원들이 당대표를 뽑아도 무방한 것이거든요. 당의 대표이기 때문입니다.
네.
유승민 의원은 전당대회가 막상 치러지면 이 7대3의 비율에서는 절대적으로 불리합니다. 당원 내에서 여론조사가 이루어졌다면 그때와 같은 결과는 이루어지지 않을 것 같은데요. 유승민 의원이 막상 전당대회가 되면은 저는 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렇다면 누가 될 것인가가 궁금하실 거잖아요. 국민의힘 청년은 또 어떻게 생각하시는지도 궁금하실 것 같은데 얼마 전에 9월 달에 나윤권이라는 가수가 잡고 싶다라는 노래를 냈다고 합니다.
네. 네.
전 그거 보면서 나경원, 윤, 윤상현, 권, 권성동 이 세 분이 떠오르더라고요.
아, 네. 네. 네.
뭘 잡고 싶은가?
예.
당권이 잡고 싶으신 거겠죠.
네.
세 분 다 공통점은 윤석열 대통령과 관계가 나쁘지 않은 것으로는 추정이 되는 분들입니다. 저는 세 분 중에 한 분이 당대표가 되실 거라고 생각해 봅니다. 현재 상황에서는. 네.
민심보다는 당심, 당심과 또 윤심을 고려하지 않을 수 없다. 그렇게 해서 지금 세 분의 이름이 나왔습니다.
네.
저는 말씀하신 것에 그 동의가 되는 부분이 있는데 전 사실은 국민의힘 내부 당 질서에 대해서 잘 알진 못합니다.
그렇죠. 네네.
근데 다만 조금 약간 확실하다고 생각되는 부분은 유승민 전 의원은 안 될 것 같다는 겁니다.
음.
근데 저는 그게 좀 사실은 우려스러운 지점인데요. 지금 윤석열 대통령께서 정부 운영을 잘하면 좋겠지만 지금 그렇지 못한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원래 이제 취임 때 기대했던 것만큼 국민들의 지지를 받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러면 이것을 적절히 견제하면서 좀 중도층의 마음도 사로잡을 수 있게 당 혹은 아니면 정부가 운영될 수 있게 돼야 되는데, 그럼 윤석열 대통령과 좀 다른 의견을 낼 수 있는 사람이 당권을 잡는 게 저는 국가에게 더 좋다고 생각합니다.
음.
근데 지금 그 전에 내부 총질 문자나 뭐 이준석 대표를 쫓아내는 모습이라든지 원내대표 선거가 되는 걸 봤을 때 절대 유승민 전 의원에게 당권을 내주진 않겠구나.
네. 네.
아주 끝까지 집요하게 유승민이 되지 못하게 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은 듭니다.
그럼 지금까지 비대위원께서도 민주당 내에서 참 당심이 민심과 좀 약간 달라지는 멀어지는 것들을 좀 겪어보시고 지켜보신 경험은 혹시 있으신가요?
네.
민주당 내에서요.
많지 않으십니까?
아, 그렇죠. 민주당 내에서도 있죠.
<laughs> 예, 이게 어쩔 수 없는 정치 현실인 것
네.
그렇죠.
같고요.
예, 알겠습니다.
예.
자, 상암동 한시청년들 함께하고 있습니다. 저희 잠시 전하는 광고 말씀 듣고 와서요. 또 여러 가지 이 안보 이슈 또 여러 가지 이슈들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청취율 조사 기간입니다.